자, 골렘, 오! <laughs> 오! 이거 뭐야? 3, 2, 1.
궁금해 죽겠네.
공상과학 영화 보면 로보트가 되더라도 살잖아요. 저는 로보트가 되고 싶습니다. 대포카트도 당연히 12승 해야 되는데 2대2라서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내일 저 고통받는 거 보고 싶으시면 보러 오세요. <laughs> 5시 반에. 아마 고통받다 끝날 것 같아요. 자, 도끼맨으로 암마 휘리릭 죽여주고요. 좋죠. 이거 이렇게 무덤 들어가면 상대 막을 거 없거든요. 페카 뽑아가지고 엘릭서가 없어요. 아, 도구로 막네요. 똑똑한 상대였네. 짜클님 아레나 구덱은 저기 어디지? 공식 카페 가시면 엄청 많아요. 좋은데 그거 보시면 돼요. 자, 페카 일로와. 아이고, 야, 큰일 났네. 실수했네. 괜찮아요. 우리 도끼맨이 있으니까요. 도끼 약간 이렇게 웃지 않나요? 변태같이? 이건가? 어떻게 웃더라? 아래 박성원님 안녕하세요. 저 전설 다 있어요. 아, 상대가 그냥 도구로 막아버리네요. 이거 좀 손해인데? 그래도 해골이 몇 대 때렸으니까 그냥 안 쓸게요. 저는 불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조영훈님 전설 다 있어요, 저. 아프리카 검색창에 클래시 로얄 치면 저 나오지 않을까요? 좋구요. 아, 저 바바리안 빨리 죽여줘야 되는데. 저 미니언이 생각보다 아프거든요? 좋습니다. 이거 그냥 도구로 일단 견제해줄게요. 통나무 암흑마녀 당연히 암흑마녀예요. 아, 상대가 진짜 잘하네요. 상대가 지금 암흑마녀 나올 거 예측하고 지금 독 쓴 거거든요? 진짜 잘하네.
좋습니다. 근데 저도 꽤 잘하고 있죠? <laughs> 너도 잘하지만 형이 더 잘해, 친구야. 잠깐만. 좋죠? 이거 끝났죠? 막판 판단 장난 아니었죠? 아, 깔끔한 판단. 아, 내가 생각해도 나 너무 잘했다. 아, 내가 생각해도 잘했어. 내가 생각해도 이거 진짜 너무 잘했다. 아, 네, 박수건님, 저 장수풍뎅이가 될 겁니다. 장수해야죠. 대한민국 코리아, 아, 라일선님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코리아 2기요? 자, 5승상자라도 까볼게요, 일단. 오, 골드, 기사, 파이어 스피릿, 엘리트 바바리안, 삼총사, 골렘, 오! <laughs> 오! 이거 뭐야? 진짜 깜짝 놀랐어. 오! 대박! 대박! 자, 여러분, 갑니다. 3, 2, 1. 말이 필요 없죠? <laughs> 아, 여러분, 제가 일부러 진 거예요. 암마 얻으려고. 암마 얻으려고 일부러 진 거예요. <laughs> 암마 얻으려고 일부러 진 겁니다. 아, 역시 나의 운이란. <laughs> 여러분, 제가 일부러 진 거 몰랐죠? 다 일부 계산된 거야, 이거. 계획된 거야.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